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특징 섹터하고 시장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향후 움직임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음, 여러분들 오늘, 오늘 시장을 잘 보시면은요, 철저하게 순환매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순환매 시장이요. 지금 반도체 에이아이가 이렇게 줄을 이루고 있었죠. 그러다가 얘네가 눌리거나 하면은 이제 저 피비알 관련주들 얘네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었죠. 얘네들이 눌렸을 때. 그러다가 지금 바이오가 음, 움직이고 있었죠. 금리 인하 수혜주로 해가지고 얘네들이 움직였었죠. 그런 다음에 지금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보시면은요, 내가 어떤 섹터가 올라가니까 쫓아가면은 얘가 눌리고, 그리고 다른 애들은 이렇게 올라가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손절 라인 손절을 하고 이쪽에 뭐 얘가 올라간대 라고 하고 쫓아가면 또 한번 눌리고, 이렇게 엇박자 매매를 하면 정말 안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눌림목 타점에서 이렇게 잡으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분석을 해드리면은 바로 가는 종목도 있지만 손절 라인 근처에서 이렇게 반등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요거 어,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분할 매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죠, 항상. 그래서 여러분들은 음, 이기려면은, 시장을 이기려면은 심리가 중요하고요. 심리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오늘 특징주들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향후 움직임이랑 이런 것 좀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자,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를 개설하기 초창기에 이 년 전이죠. 이천이십이 년 제가 이월 십구일인가요? 이때 처음 올렸었거든요. 근데 삼월 달에 어, 이때 수익 되게 많이 드렸습니다. 방산 관련주들, 러시아 전쟁 터졌기 때문에 방산주는 수혜가 된다. 그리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는 곡창지대이기 때문에 어, 사료, 밀 관련주들 급등을 할 것이다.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수익 많이 드렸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요. 자, 근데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우주방산 중장기 대장주를 찾아라. 저는 한국항공우주, LIG넥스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중장기적으로 그냥 가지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LIG넥스원도 이렇게 지금 신고가를 뚫고 갔죠. 아무튼 이런 것들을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된다. 시장에, 경제에, 미래지향적으로 좋은 섹터들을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십이 년에도 그랬지만 제가 일월 달에요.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반도체도 좋지만 우주방산도 좋다. 한화그룹사 관심을 가져라. 저는 십일월 달부터 우주방산 관련주들 계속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한화 시스템을 필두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LIG넥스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거를 맨 처음에는 한화 에어 시스템부터 해드렸죠. 그런 다음에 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이렇게 분석을 해드려가지고 지금 수익이 많이 드렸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여기에서 분할 매수 하시라고 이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일월 이십이일 영상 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지 요거 보시기 바라고요. 엘아이, LIG넥스원도 이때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자, LIG넥스원 이월 일일 뭐 전문가가 모두 틀렸다. 제가 나만의 투자 전략 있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제가 LIG넥스원 어떻게 설명을 좀 드렸죠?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아니야, 나는 이 종목의 LIG넥스원에 대해서 정말 좋게 생각한다 라고 하면은 요 오백육십일 선까지 기준을 봐도 무방을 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 어, 갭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이거를 기준을 어떻게 잡을지에 따라 제가 여기 영상을 좀 보시면 아시고요. 웬만하면 십만 원 안 깰 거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면은요. 한화시스템 맨 처음에 어디서 분석해 드렸죠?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분석, 여기죠? 여기 장기선 뚫기 전 여기, 여기에서 분석해 드렸습니다. 여기 만 삼천 원대에서 분석을 해드려서 이렇게 수익을 드렸는데 제가 또 뭐라 그랬죠? 이렇게 내려 이렇게 따라붙지 마시고 이런 자리에 오면은 분할 매수 해보셔라. 예, 괜찮은 기업이다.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수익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LIG넥스원 자, 보세요. LIG넥스원은 제가 어디서부터 해드렸어요? 이십이 년부터 해드렸어요. 이십이 년. 여기서부터 해드렸고, 이렇게 쐈죠. 수익 드렸지만은 또다시 차트가 좋아서 제가 어디서부터 해드렸어요? 여기 어디서부터 계속 해드렸어요. 여기. 여기 시월 달서부터 여기 이렇게 음봉 매집하고 이렇게 죽지 않고 추세를 유지하는 걸 보고, 저는 이렇게 어, 음봉이 이렇게 장대 음봉이 이렇게 나오면은 일단은 요게 눌리는지, 예, 이렇게 내려가는지 요거를 좀 잘 체크합니다. 그래서 죽지 않으면 요렇게 가는 흐름, 예, 말씀드렸죠. 그런 다음에 LIG넥스원 어떻게 해드렸어요? 여기 계속 말씀드렸다가 어, 로봇 대장, 새로운 로봇 대장주가 생겼다. 그리고 얘는 십일만 원 위에서만 시작하면은 얘는 새로운 추세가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이렇게 와서 급등을 드렸죠. 수익을요. 그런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다시 내려왔을 때 이거는 여러분들 몇 년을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했던 거다. 일 년 이상 이거를 넘어섰다라는 거는 이 십만 원이라는 round figure는 웬만하면 안 깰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드리고 있죠. 그런 다음에 LIG넥스원 이월 이십일일에도 육십일선을 데드 크로스 안 나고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거. 그러면 급등 추세가 나온다라고 그랬죠. 지금 급등 추세가 나왔고요. 얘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전고점 뚫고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LIG넥스원이요. 저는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는 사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조차도 얘는 전고점 뚫고 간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벌써 여기 한 십일, 십만 오천 원 여기에 사신 분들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익이시죠. 아무튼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올라가는 각도가 심상치 않고요. 이제는, 이제는 요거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아니면 계속적으로 단타를 하시는 분들의 영역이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음, 여기에서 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참 많이 수익을 드렸죠. 이십이 년 이월 달에 여기서부터 해드렸고요. 여기죠. 여기서부터 해드렸고, 여기 올라갈 때 공격성 이렇게 조정 나올 때 여기에서도 해드렸고요. 여기 여기에서도 해드렸고요. 또 이렇게 골파기 나온 다음에 올라가는 거 여기에서 해드렸고, 또 어디서 해드렸어요?
또다시 이렇게 눌린 다음에 골파기 나오고 다시 올라오고 추세를 살릴 때 여기 백이십일 선 올라왔을 때 이렇게 해드렸다라는 거. 그래서 수익을 많이 드렸죠 지금. 그런 다음에 이십삼 년 이월 달에도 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음, 우주항공 방산, 방산 관련주 대장이다. 요거 계속 해드렸고요. 또 그런 다음에 어디에서 해드렸어요? 여기에서 해드렸죠. 또 여기, 여기에서도 해드렸고 이월 달 여기 해드렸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또 이렇게 눌리고 백이십일 선을 다시 올라오는 걸 보고 여기서 하셔라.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여기에서 뭐라 그랬어요? 요렇게는 분할 매수 타점이다. 여기 백이십일 선까지는 분할 매수 타점이다. 이 기업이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저는 최소 이십만 원은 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이제부터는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요. 여기에서 그냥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이제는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이것도요. 아무튼 요거 뭐 단타 잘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음 여기에서 이렇게 하다 한번 갈 확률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여기 이렇게 방산주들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음, 우주방산주 애들은 뭐 저는 어, 좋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바이오 관련주들. 바이오 수익 다 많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요. 뭐 벌써 뭐 HLB나 얘네들, 얘네들 끝났을까요? HLB 저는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HLB 저는 HLB 여기에서 드렸고 여기에서 드렸고 뭐 계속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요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저는 더 갈 거라고 봅니다. HLB 제약도 뭐 해드렸죠. 요것도 지금 요렇게 해서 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러다가 더 갈 것 같다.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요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알테오젠 안 떨어지죠? 안 떨어지죠? 알테오젠 저는 여기서 해드렸고요. 여기에서 해드렸고, 그리고 여기에선가 어딘가 해드렸죠. 이렇게 지금 쐈다라는 거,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알테오젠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바이오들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제가 몇몇 종목들 다 분석해드렸죠. 자, 보시면은 에이비엘바이오 금리 인하 수혜, 수혜 섹터다. 여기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에스케이바이오팜, 알, 이런 것들 다 말씀을 좀 드렸죠. 에이비엘바이오 마지막에 어떻게 해드렸나요? 이게 흔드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렇게 그리면 얘가 이렇게 지금 돌리고 있다. 바닥을 여기 요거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다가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오늘 아침에도 장 전에 해가지고 에이비엘바이오 해드렸습니다. 오늘 쏠 것 같아가지고 어, 오늘 괜찮은 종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다는 거. 그래서 요것도 보시면은 에이비엘바이오, 자, 오늘 쐈죠. 아무튼 차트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다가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저는 에이비엘바이오 계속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요 부분에서 계속 말씀을 좀 드렸다라는 거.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 뭐 외국인도 많이 사고 있고요. 뭐 사십만 주 사고 있고 기관은 좀 팔고 있네요. 아무튼 뭐 요러다가 다시 한번 이거 내려오면 thank you하고 다시 한번 잡아줘야 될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시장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 지아이이노베이션 삼월 오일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그리면은요, 얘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 큰 그림으로 보면은 이렇게 우상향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아이 이노베이션이요. 지아이. 자, 이렇게 하다가 지금 이렇게 하다가 갈 수 있다라 그랬는데 빨리 갔네요. 이거 하루 이틀 만에 수익 많이 드렸네. 십 퍼센트 이상 드렸습니다. 삼월 오일 오전에 이제 시작하기 전에 한 거죠. 삼월 오일 시작하기 전에. 야, 어저께만 사셨어도 한 십이 퍼센트 뭐 이상을 수익 보셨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기관이 계속 사고 있다. 이러다가 신고가 패턴으로 갈 확률이 꽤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렇게 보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바이오 관련주들, 바이오 관련주들이 이렇게 지금 급등을 하고 있다. 레고켐바이오, 뭐 바이오니아 얘네들도 이렇게 가고 있고요. 레고켐 바이오는 어떤 분께서 물어보셨는데 제가 금감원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지 못하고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거기서 뭐 이렇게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릴 수 없어서 이렇게 했는데, 어, 레고켐 바이오는요, 기술 이전 수출을 잘하는 기업이라는 거, 요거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전에도 꽤 많이 기술 이전을 많이 한 기업이다. 그래서 꽤 괜찮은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하락의 박스권을 강하게 뚫고 이렇게 올랐다라는 것은, 어, 신고가 패턴으로 갈 확률이 꽤 높고요. 지금, 어, 외국인이 지금 얘도 한 삼십만 주 사고 있네요. 이런 것들은 혹시라도 이렇게 눌리면 요런 자리에서는 한번 분할 매수 타점이지 않나. 요런 자리, 요렇게 요런 자리에서는 분할 매수 타점입니다. 또 다시 내려온다라면 그렇게 보시기 바라고요. 어, 지아이이노베이션 아무튼 수익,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요러다가 신고가 패턴으로 갈 확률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중장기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린 종목이 메지온입니다. 메지온. 메지온 제가 여기 이월 이십칠일 날 말씀드렸죠. 메지온 확률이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는 이런 식으로 하다가 한번 위로 쏘는 흐름. 자, 요렇게 말씀드렸죠. 여기 그려놨죠? 요렇게 하다가 요렇게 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메지온. 자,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요렇게 하다가 쏜다 라는데 좀 일찍 쐈네요. 얘도. 메지온은요, 저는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해드려서 이렇게 수익 드렸던 종목이죠. 한 두 배 수익 드렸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얘는 기업이 괜찮아서 여기 오백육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다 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음, 외국인하고 지금 쌍끌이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아주 괜찮은 흐름이 나올 확률이 꽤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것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아무튼 바이오 관련주들 에스케이바이오팜 어떻게 됐나요?
중장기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린 종목이죠. 아주 중장기. 저는 요게 지금 이렇게 흔들고 있지만은요, 이런 것들 저는 한번 뚫고 여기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중장기적으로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볼만한 요 오늘 시장의 섹터 앱클론. 자, 앱클론도 저는 삼월 이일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요 만 오천 원 round figure 만 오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한번 쏘는 흐름 나. 이렇게 말씀드렸던 앱클론. 자, 앱클론 제가 봤을 때는 앱클론이요, 아직 세력이 빠지는 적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기관이 계속 사네요. 요것도 앱클론도 어, 꽤 괜찮은 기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얘도. 그래서 지금 보면은 큰 추세로 보시면은요, 이렇게 바닥에서 이제 돌리는 종목이라는 거. 이러다가 중장기적으로 한번 갈 수 있습니다. 대신 계속적으로 마이너스가 나기 때문에요. 요거는 앱클론은 단기적으로만 매매를 하시고요. 감사보고서 요거 지금 감사보고서가 제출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앱클론도 저는 괜찮게 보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보면 그린리소스 뭐 요것도 보시면은요, 삼월 오일 뭐 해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옆으로 횡보 중인데 얘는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말씀드린 종, 종목인데요. 그린리소스 이것도 저는 아직까지 괜찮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사라고 얘가 요렇게라도 표시가 되어 있네요. 요것도 어떻게 될까요? 저는 여기서부터 계속 분석해 드렸습니다. 눌릴 때 한번 잡아보라 그랬죠. 어저께 매수 타점이 왔었는데 아무튼 음, 나쁘지 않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요. 그린리소스 제가 이만 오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요. 이렇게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 에이치비엠 온디바이스 얘네들 좋죠. 지금 보면은 뭐 케이씨텍, 뭐 티에프이 뭐 이런 것들, 뭐 한미반도체 제가 십만원 찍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십만원 찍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지금 어, 요렇게 보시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아마 음, 따라갈 것이다. 이렇게 해서 저는 전고점 뚫고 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요거 음, 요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테크윙 쏘고 있죠. 지금 테크윙 저는 어디서 분석해 드렸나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어, 테크윙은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십일월 달에 반도체 관련주들 전략을 짜드렸습니다. 전략. 그래서 이렇게 위에 있는 애들은 단기 전략, 그리고 지금 후발주자로 갈 수 있는 이런 것들 중장기 전략으로 가져가라 그랬습니다. 거기에서 테크윙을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테크윙. 자, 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종목들 여기에서 역배열이었는데 이렇게 만들어서 정배열로, 지금 혼합배열인데 정배열로 만들어가는 이런 종목들을 관심 가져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높이 올라간 종목들은 단기 전략이고요. 얘는 어, 중기 전략으로 저는 괜찮아 보인다. 이런 종목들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을 하셔야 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뭐 이런 것들 말씀을 좀 드렸었죠. 테크윙은 그 이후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계속 말씀드렸고요. 테크윙 저는 요런 데에서 십일월 이 뭐 요런 데에서 이렇게 눌리면 요건 thank you하고 잡으라 그랬습니다. 이거 모아가는 자리라 그랬고요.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서 테크윙, 테크윙 계속 이런 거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쌌죠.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조만간 갈 것 같다. 여기 한 단계 점프하고 또 여기서 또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라는 거. 어, 텐배거 나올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음, 아주 좋습니다. 요거 차트 흐름이요. 상당히 좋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구천 원대에 잡아드렸고요. 지금 두 배는 넘었고요. 세 배 가까이 다 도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거요. 그런 다음에 뭐 저는 대장주들 다 잡아드렸죠. 케이씨텍 일월 십팔일
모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얘는 여기 이만 오천 원만 이탈하지 않는 선이면 얘는 추세가 아직 살아있다 이런 것들.
자, 케이씨텍이요. 케이씨텍.
자, 여기 이만 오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린 종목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지금 수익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여기에서도 했지만 여기서도 또 분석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찍고 올라가는 거 보고 제가 또 케이씨텍,
아, 그래서 여기 손절 라인을 잡아야 되고요. 나는 정말 단기 단타만 한다라 그러면 요 삼만 원, 삼만 원 손절을 잡고 이렇게 한번 가는 흐름 보시.
자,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 삼만 원, 단기적으로는 삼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여기 삼만 원 근처에서 사셨으면은 벌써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수익 많이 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분석해드린 종목들 여기에서 다 보세요. 오늘 아침에도 볼만한 종목들 있고요. 여기에서 뭐 퀄리타스 반도체, 한미반도체, 고영, 에이치피에스피, 에이치피에스피 저는 잘 갈 거라고 보고요. 이런 것들 제가 다 분석한 종목들 중에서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말씀드렸죠. 엑스알, 에이알 관련주, 씨엑스엘 관련주들 보라 말씀드렸죠. 그리고 투명 올레디 관련주들, 그리고 음, 중기 수익 관점, 눌림목 타점, 엑스알하고 에이알 관련주들은 좀 눌릴 때니까 그때 이렇게 잡아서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투명 올레드 관련주는 어떻게 됐나요? 지금 빛샘전자 뭐 아직도 갈, 어, 나는 아직 갈 순번이 아닌 것 같아. 지금 바이오하고 그리고 반도체 에이아이하고 얘네들이 가고 있어. 음, 얘는 지금 요러다가 한번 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런 것들 빛샘전자, 그리고 프로 이천, 그리고 광전자, 요런 것들 자기 순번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씨엑스엘 관련주들 대장주가 뭐죠? 씨엑스엘 관련주들 네오셈이죠. 네오셈, 네오셈, 테크윙 얘네들이 지금 다 똑같습니다. 차트가 지금 얘도 지금 뭐 사천 원에서 지금 사삼십이, 세 배 가까이 조금 요렇게 갔다라는 거. 네오셈, 오픈엣지, 오픈엣지는 계속 요거 눌리면 잡아라, 눌리면 잡아라 했던 제가 그렇게 부르짖었던 종목이고요. 테크윙 뭐 여전히 제가 많이 분석해드린 종목이죠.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좀 드리면은요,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안 끝났다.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직 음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어, 갈 확률이 꽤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우주 방산 관련주들 음, 저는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뭐 빛샘전자나 얘네들 뭐 순번을 기다리고 있는 애들 요거 요런 것들 그냥 한번 이렇게 지금 뭔가가 어, 준비하는 과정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어, 제가 몇 가지 이렇게 본 종목들을 분석해 드렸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보면은 어, 근데 교육주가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는 오늘 분석한 종목들 중에서요. 그래서 교육주들 이런 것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은 어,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한미반도체가 다 왔네요. 이제 어, 십만 원 다 왔네요. 제가 십만 원 갈 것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분봉상으로도 십만 원을 터치하러 이렇게 지금 썰어 가고 있네요. 아무튼 이런 것들도 여기 박스권 뚫을 때 한번 단타적으로 해볼 만한 그런 위치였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수익 다 축하드리고요. 시장이 아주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 눌림 이런 이렇게 하락 추세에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이렇게 지금 주도주들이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여기에서 바닥에서 올리기는 쉽지 않다라는 거, 이런 것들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감사보고서 계절이기 때문에요. 뭐 예를 들면 하락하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디와이디 같은 종목, 디와이디, 디와이디 이런 것들 끝도 모르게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칫하다가 상폐될 위험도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 좀 조심하셔라. 지금 이렇게 지금 적자가 조금 많이 나는 기업들은 좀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